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매주 좋은 입지의 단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판교와 다산신도시, 고양신도시를 다뤄드렸었죠. 오늘은 요즘 핫하다고 하는 성동구의 옥수동 지역 한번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옥수동 하면 떠오른 게 엄청난 언덕에 또한 반전인 가격, 그리고 지금 사도 되는지 이것까지 한번 총정리를 드려보겠습니다. 옥수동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요즘 서울에서 뜨거운 지역 중 한 곳이 바로 성동구입니다. 성동구 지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변동률 보면 0.37%예요. 강북 지역 상승률 1위입니다. 마포구나 강동구보다 더 상승률이 높아요. 성동구에서 요즘 핫한 곳이 너무 많아요. 왕십리 뉴타운부터 금호동, 성수동에다가 오늘 소개해드릴 옥수동까지 동시에 좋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입지고 두 번째는 상품성이에요. 일반적으로 입지는 무엇이 결정한다? 교통과 교육이 결정합니다. 요즘은 교육보다도 교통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지고 있어요. 자, 어떤 교통이 중요하냐? 3대 업무지구 지하철 접근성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3대 업무지구 중에서 두 곳에 빨리 갈 수 있는 입지라면 상급지로 분류가 되는 추세예요. 자, 반면에 상품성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냐? 연식과 세대수입니다. 그 다음에 경사나 초등학교 거리, 커뮤니티 시설의 규모나 이제 고급화 부분, 마지막으로 상가가 잘 형성돼 있는 지역이냐, 이런 것들도 복합적으로 반영이 되죠. 근데 입지하고 상품성하고 어떤 것이 중요하냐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입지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청약할 때 무주택자가 많이 실수하는 게 있습니다. 주로 상품성과 관련된 단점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아파트 언덕이 심하다. 아, 초등학교와 멀다. 커뮤니티가 작다. 소음이 심할 것 같다. 하지만 실제 아파트 가격은 입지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런 옥수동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른 게 바로 엄청난 언덕입니다. 자, 옥수동 임장기 보면요, 언덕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악마의 언덕, 여긴 대체 왜 2급지, 옥수 금호 행당 언덕주의, 성동구 후기 언덕 플러스 언덕, 그리고 게다가 전체적으로 옥수동은요, 구축이 많습니다. 입주한 지 9년 된 아파트도 거의 신축 대접을 받을 정도로 구축이 많이 널려 있다는 거죠. 또한 이 지역은 교육적으로 발달한 것도 아닙니다. 학원가도 제대로 형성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강남권 학원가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고등학교와 거리도 좀 있는 편에 속해요. 하지만 옥수동의 아파트 가격은 반전 수준입니다. 이편한세상 옥수파크힐스 1976호 2016년에 완공됐습니다. 전용 84 타입 22억부터고요. 그 아래 위치한 래미안옥수리버젠 전용 84 타입 20억 9천만원부터입니다. 얘는 입주 10년차가 넘어갔어요. 옥수삼성 1999년에 완공된 구축 아파트인데 전용 84 타입이 17억 4천부터고요. 옥수 하이츠 1998년에 완공된 구축 아파트지만 한강 조망에 따라서 21억 9천부터 호가합니다. 그래서 옥수동 별명이 뭔지 아세요?
뒷구정동이라고 불러요. 맞은편에 압구정동이 있는데 그걸 따서 뒷구정동, 그만큼 집값이 비싸다는 의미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요? 보통 이 아파트 가격이 이해가 안 된다면요, 출퇴근 시간을 보시면 돼요. 자, 금호역에서 신분당선 강남역까지 얼마나 소요된다? 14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금호역에서 광화문역까지 14분 만에 갈 수 있고요. 여의도역까지는 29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강남권과 도시권 접근성이 최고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입지에서 중요한 거는 3대 업무지구 접근성인데 3대 업무지구 중 두 곳에 빨리 갈 수 있으면 최상급지로 분류가 된다고요. 강남역, 광화문역에 출퇴근하는 맞벌이 부부라면요, 똑같이 14분밖에 출퇴근 시간이 안 걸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부부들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이 3대 업무지구 중에서 강남과 광화문에 동시에 빠르게 갈 수 있는 데가 생각보다 별로 없다는 겁니다. 자, 잊지 마세요. 현재 맞벌이 부부의 가구가 계속 늘어나면서 이들의 출퇴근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입지가 귀한 대접을 받는다는 거. 그래서 옥수동이 현재 이 가격인 이유가 바로 이 출퇴근 시간 때문에 있다는 겁니다. 요즘 부동산 투자 수요를 빨아들이는 핵심지 한강변 주택, 2020년에 서울시에서 발표한 한강 르네상스 시즌 2부터 수도권 주요 지역에 이제 한강변 아파트의 수요가 계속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한강변 아파트는 거의 뭐 사치제 영역으로 넘어간 분위기입니다. 뭐 한강 조망에 인테리어 된 집이 거의 부의 상징처럼 떠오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요가 계속 유입이 되는 겁니다. 성동구 옥수동은요, 부동산 규제도 비켜가는 지역입니다. 지금 웬만큼 투자할 만한 지역은 대부분 규제가 지정이 됐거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강남 3구와 용산구 지정됐죠. 여기에 여의도 아파트 지구하고 목동 택지개발사업지구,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또한 강남 3구와 용산구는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라서 대출도 얼마 안 되고 취득세 중과가 적용되는데 성동구 옥수동은 그런 게 해당이 안 되다 보니까 투자가 자유로운 지역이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돈이 계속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공급이 굉장히 제한된 지역이에요. 왜냐면은 이 도심권 지역의 문제가 뭐냐, 재개발 재건축하면 공급이 어려운데 이런 방식의 공급은 15년에서 20년 정도 시간이 걸리단 말입니다. 근데 수요는 계속 팽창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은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 매물도 굉장히 부족한 지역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9억에서 15억 아파트 처분하고 갈아타는 수요가 유입되는 지역 옥수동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 우상향하는 거예요. 현재 옥수동은요, 2021년 전고점 이상 이제 매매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편한세상 옥수 파크힐스는 2021년 9월에 20억 5천까지 갔는데 현재 매매 호가는 22억 수준이고요. 옥수 삼성 아파트는 17억 8천까지 2021년 8월에 갔었는데 현재 18억 수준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호가가 멈추지 않고 강남 3구 규제 풍선 효과를 기대하면서 매도자들이 오히려 호가를 조금씩 올리는 추세예요.
그럼 실수자 입장에서는 궁금할 수밖에 없겠죠. 옥수동 아파트 굉장히 비싼데 지금 사도 될까요? 일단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좋은 기회는 지난 2년 4개월 동안 많이 사라졌습니다. 대한민국 아파트 바겐세일 기간이 끝나고 지금 전고점까지 회복된 상태에서 내 집 마련하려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거든요. 무주택자는 당연히 어렵고요. 갈아타려는 1주택자도 지금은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원래 갈아타기는요, 하락장에서 해야 돼요. 상급지 아파트, 중급지 아파트, 중저가 아파트까지 모두 다 떨어질 때 그래야 갈아탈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상급지는 완전히 반등해버리고 중급지는 애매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단 말입니다. 갭이 벌어진 상태예요. 그럼 기다리면 좋은 기회가 올까요? 자, 현재 올라가는 집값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쇼킹부동산에서 여러분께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얘가 하락할 조건이 있느냐의 문제인데 그럴 가능성이 현재로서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왜? 갈아타기 수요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 사람들이 어떻게든 중급지 아파트를 팔고 상급지로 올라가려는 이제 의지가 계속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또한 이 지역 옥수동 강남권과 광화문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입지 자체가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강남권은 그래도 경기도라는 배후 지역이 있지만 옥수동은 그런 것이 제한되거든요. 여기에 금리 인하 흐름에다가 공급 부족까지 겹치다 보니까 옥수동 아파트가 당분간 추세적으로 하락을 기대하긴 어렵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3월 25일 멤버십 영상에서 다른 인생을 위해 4가지를 서둘러야 되는 것 정리를 드렸습니다. 30대 분들, 40대 초반 분들 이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3회 멤버십 전용 영상이 올라갑니다. 내 집 마련과 투자의 모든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